사진 찍는 거 아니야? 동상이다, 동상. 야, 야, 이름이 여기.
버스 이게 누르면 사진 된다.
여,
아, 그 비 오는 거야, 이제 비 오는 소리 딱 넣고.
야, 버스 카메라 누르면 사진 못 눌러봐.
아, 뭐, 그, 그 필요 없다.
비 오는, 비 오는 거 쫙 넣고 다니.
아, 요, 요가, 저, 화산, 그 활화산의 최고 유명한
딸 화산 하면 제일 유명합니다. 딸.
딸화산.
예.
딸화산.
딸화산.
딸.
따가이 따이 딸 화산.
예.
회장입니다.
그리고 오늘 뭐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막, 소주, 어? 어제 술 입도 안 됐는데 오늘, 오늘 처음 입겠다. <laughs> 야, 비 좋다, 많이. 개새끼도 있고.
비 와서 지금.
우리는 뭐,
어, 봐. 어, 이렇게 들어가니까.
우리는 술을 원래 입도 못 대는데 비가 와가 먹는 기지, 뭐. 와, 좋다.
우와. 우와.
야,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또 좋다. 어?
매일매일 좋다니까, 매일매일 친구야.
돌아. 뭘로만 좋은 기다.